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시편 19편 10절 말씀입니다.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금보다 더 사모했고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진심으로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면 다윗이 그토록 사랑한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합니다. 하나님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합니다. 하나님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롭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경험하였으니 정금보다 더 사모하고 꿀보다 더 달다고 어찌 고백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꼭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